저무는 무심천에서. 이윤경. 남주동 골목을 지나 천변길을 걷고 있다. 어수선했던 시장바닥의 하루가 내게 주어졌던 하루와 함께 여기서 저문다. 삐그덕거리는 녹슨 셔터를 내리고 벌려놓았던 자판을 묶어대는 고단한 육신들의 시장골목 하루의 가치는 허리에 두른 전대의 무게로만 정해지는 걸까. 줄 서서 둑을 지키는 늙은 벚나무들, 매연 먹은 아픈 열매를 다 내려놓고 바르르 바르르 떠는 이파리에 어떤 희망을 두고 저토록 깊이 묵상을 할까. 아무리 밟고 밟아도 꽃피지 않고 오랜 세월 남루해져가는 꽃다리를 오고 간 수억 수만의 발걸음들은 어떤 물살이 되어 어느 생으로 흘러갔을까. 아, 문득 어둠이 고맙다. 내 하루만 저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서 내가 가야 할 회색 숲 쪽으로 작은 새들이 황급히 날아가고 있다.